피디님 오늘 먹을 거 준다고 그래서 왔는데 아직 재료밖에 없어요? 아직 준비가 안 됐어요?
좀 직접 해 드셔야 돼요.
아무것도 없는데요? 뭐가 있어야 하죠? 뭘 줘요 그러면? 자, 오늘은 보글리아의 멀티포트를 이용해서 다양한 요리들을 해 먹어보도록 할 겁니다. 일단 색깔들이 굉장히 예뻐요. 저는 그 중에서 베이지 컬러를 이용해서 가장 기본적인 라면부터 해 먹어보도록 할게요. 아니, 근데 생각보다 속이 되게 깊어요. 여기에 라면을 끓이면 두 개도 너끈히 들어가는데요? 자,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끓여보도록 할게요. 근데 물이 진짜 빨리 끓어요. 3분 정도밖에 안 걸렸어요. 되게 간편하니까 라면 말고도 다른 요리도 얼마든지 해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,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
뭐예요 이게? 이렇게 떡볶이도 집에서 되게 손쉽게 만들어 먹을 수가 있고요. 겉에 만져보시면 뜨겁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아이들 있는 집에서 사용하시는데도 전혀 문제없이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떡볶이도 생각보다 굉장히 쉽게 만들어졌는데요. 이 정도면 되게 집밥다운 좀 난이도 있는 요리들 있잖아요. 그런 것도 되게 쉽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요즘 레토르트 식품 중에서 미역국이나 사골국처럼 되게 잘 나오는 음식들이 많잖아요. 이 멀티포트를 이용하시면은 간단하지만 건강한 느낌으로 한 끼 든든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쇼핑에서 만나보세요.